안녕하십니까. 의정부역 브라운스톤 리버뷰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여기는 총 칠백육십구 세대 중 일반 분양이 오백팔십사 세대가 되겠습니다. 일 호선, 칠 호선, 의정부경전철, 그래서 트리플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여기 칠 호선은 이천이십오 년 완공이 되겠습니다. GTX C 이천이십육 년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GTX C는 삼성역까지 십육 분이면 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입지 환경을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브라운스톤 리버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일 호선, 그 다음 여기 칠 호선, 그 다음 여기에 의정부경전철, 그래서 트리플 역세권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의정부 브라운스톤에서 의정부역 일 호선까지 현재로는 도보로 말씀드리면 십사 분이 걸립니다. 자동차로 사 분, 대중교통으로 하면 십이 분 정도 이렇게 소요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앞으로 어, 교통이 아주 좋아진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요, 중랑천이 이렇게 흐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학교로 말하면 경희초, 신곡초, 신동초 그렇게 있습니다. 중학교는 신곡중 그렇게 되겠어요. 또 고등학교로 어, 말씀드리면 여기 발곡고라든지 그다음 여기에 상우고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교통이 아주 좋아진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의정부역 GTX C가 이렇게 개통이 되면 삼성역까지 십육 분이 걸리게 되는데요. 또한 신세계 백화점이라든지 씨지브이의 그런 좋은 그런 영향권에 접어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공원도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보면 역전 근린공원이라든지 그 다음 문화공원, 발곡 근린공원 그렇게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곡동 오백칠십일 다시 일 번지 그렇게 되겠습니다.
일 단지, 이 단지를 이번에 같이 하나로 뭉쳐서 그렇게 하게 됩니다. 일 단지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두 개 동으로 되어 있어요. 백칠십칠 세대. 이 단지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일 층 육 개 동 오백구십이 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이 오백팔십사 세대입니다. 일 단지가 백사십, 이 단지가 사백사십사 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호선 및 의정부 경전철 의정부역 도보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칠 호선 연장선 탑석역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칠 호선 연장이 이렇게 완공이 되면 탑석역을 이렇게 거쳐서 이렇게 된다고 하면 교통이 훨씬 좋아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의정부역에서는 GTX C 노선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지금까지는 한 시간 십 분이면 이렇게 가는데 삼성역까지 십육 분이면 갈 수 있다. 어, 큰 그런 혜택을 입게 되죠. 트리플 역세권이다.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있고요. 단지 바로 북쪽에 신동초, 신곡초, 신곡중, 어, 동호초, 경희초, 의정부초가 있습니다. 신세계 백화점이라든지 홈플러스, 롯데마트, 제일시장, 영화관, 예술의 전당, 노대옥거리 등 문화시설을 누릴 수 있다. 의정부 백병원이라든지 을지대병원, 중랑천, 수변공원, 추동공원, 발곡근린공원 등등, 음, 그런 좋은, 음, 환경을 가지고 있다. 중랑천 수변공원, 인근의 축구장 아홉 배 면적의 추동공원, 발곡근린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 대상을 보니까 오십구, 여기 오십구 에이 비 씨 디가 있습니다. 칠십육 에이 비가 있고요. 팔십사 에이 비 씨, 그 다음 가장 큰 것이 백사가 되겠습니다. 전용 백사가 되겠어요. 그렇게 본다면 오십구 에이가 여기에 사십육 세대가 되겠습니다. 오십구 비가 백십삼, 그 다음 오십구 씨가 오십사, 그 다음 오십구 디가 이백오십삼, 가장 많네요. 그 다음 칠십육 에이가 이십육, 칠십육 비가 삼십칠, 팔십사 에이 십사, 팔십사 비 십, 팔십사 씨 십팔, 그 다음 백사가 십삼, 그렇게 되겠어요. 여기 팔십사 에이 비 씨가 적은 것은 조합원들이 이렇게 가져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팔십사를 제일 선호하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가져갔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별 공급, 공급 대상이 다가구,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최초, 노부부 부양, 기관추천 그렇게 있다.
이것은 최고가 금액입니다. 그래서 오십구 에이가 사억 사천 정도, 오십구 비가 사억 사천, 오십구 씨가 사억 삼천, 오십구 디가 사억 사천, 최고가 이렇게 됩니다. 칠십육 에이 오억 칠천, 칠십육 비가 오억 육천, 팔십사 에이 육억 이천, 팔십사 비가 육억 삼천, 팔십사 씨가 육억 이천, 백사 칠억 삼천 정도 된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를 보겠습니다. 오십구, 오십구 에이 비 씨 디는 천사백오십만 원 정도 되네요. 칠십육 에이 비는 천육백오십만 원 정도, 팔십사, 팔십사 에이 비 씨는 천칠백오십만 원, 백사는 천구백오십만 원 정도 그렇게 된다. 그래서 의정부에 거주하거나 수도권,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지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자, 세대주인 미성년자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어, 여기가, 어, 의정부에서 거기에 안 된 것은, 의정부에서 그렇게 청약이 안 된 것은 수도권으로 가는데, 지금 경향이 이렇게 이율이 연 팔 퍼센트를 그래 앞두고 있어서 그러는지 그렇게 에, 그 의정부에 그렇게 거주하는, 예를 들어서 그 관내에 당해에 그렇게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여기 경기, 서울특별시, 인천, 광역시도 어, 바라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순위, 이 순위, 이 순위에서 안 되는 것은 전국으로 그렇게 청약을 받습니다. 지금 경향이. 그래서 일 순위 안 되는 거, 그다음 이 순위, 이 순위도 안 되는 것은 요새 보면 전국으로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자꾸 늘어가고 있는 그런 실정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청약 신청자 중 같은 순위 내에 경쟁이 있을 경우 해당 의정부가 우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된다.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이 년이 지난 자로서 예치 금액을 충족해야죠. 세대주일 것, 그다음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아니한다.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하지 아니한다. 그렇게 되겠죠. 일 주택은 처분 조건으로 해서도 됩니다. 재당첨 제한기간 칠 년, 전매 제한기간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다시 말해서 등기 후 매매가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청약 일정이 특별공급이 팔월 십육일, 그 다음 일 순위가 팔월 십칠일, 이 순위가 팔월 십구일 그렇게 되겠습니다. 기타 지역 서울, 경기, 인천 팔월 십육일, 팔월 십팔일, 팔월 십구일. 그래서 일 순위가 틀립니다. 일 순위에서 어, 여기서 미달된 것은 이 순위로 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가 팔월 이십오일, 계약일이 구월 오일에서 구월 팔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청약홈에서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한번 잠깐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를 이렇게 한번 보니까요. 여기가 이렇게 나오는 유니트를 한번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면 오십구 에이, 오십구 에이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쓰리베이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안방, 거실, 침실 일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침실 이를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욕실이 일, 이 그렇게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방, 그 다음 거실, 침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침실 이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구 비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구 비를 보니까 이렇게 침실 일, 침실 이, 그 다음 여기에 침실, 여기에 보니까 아, 침실 일, 침실 이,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여기에 있고요. 발코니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구 씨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구 씨를 보니까요. 이렇게 거실, 안방 그렇게 있습니다. 거실, 안방 있고요. 여기 침실 일, 침실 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타워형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오십구 디, 오십구 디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구 디를 보니까 이렇게 안방, 거실, 침실 일, 어, 쓰리베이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침실 일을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칠십육 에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육 에이를 보니까 이 포베이 방식으로 맞통풍 그렇게 되어 있네요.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그 다음에 여기 안방 있고 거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칠십육 비, 칠십육 비를 보니까 이렇게 포베이 방식으로 맞통풍 그렇게 잘 됐네요. 예, 여기가 드레스룸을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그 다음 팔십사 에이, 우리들이 가장 선호하는 팔십사 에이, 팔십사 에이를 보니까 이렇게 예, 포베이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거실, 침실 일, 침실 이, 예, 맞통풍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팔십사 비, 팔십사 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비를 보니까 이렇게 안방, 거실, 침실 일, 침실 이, 포베이 방식으로 맞통풍 그렇게 되어 있다. 알파룸을 여기다 놨습니다. 그 다음 팔십사 씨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씨를 보니까요. 이렇게 포베이 방식 맞통풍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안방, 거실, 침실 일, 침실 이, 발코니를 여기다 갖다 놨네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가장 큰 백사, 전용 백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백사를 이렇게 한번 보니까요. 포베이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침실 이, 침실 일, 거실, 안방 그런 식으로 맞통풍으로 이렇게 되었다. 침실 삼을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침실 일, 침실 이, 침실 삼, 그리고 안방은 여기 네 개가 되겠죠. 맞통풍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사업 어, 개요를 한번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이렇게 보니까요. 사업 개요를 한번 잠깐 한번 음, 줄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일 층 총 팔 개 동으로 여기 칠백육십구 세대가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여기에 한번 봅니다. 여기에 보니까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을 가격을 이렇게 한번 보니까요. 계약금 십 퍼센트, 그 다음 중도금 육십 퍼센트, 여기 잔금이 삼십 퍼센트 그렇게 되겠습니다. 중도금 중에서 오십 퍼센트는 후불제로서 되고요. 십 퍼센트는 잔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잔압 십 퍼센트, 중도금 제출은 후불제로서 오십 퍼센트 그렇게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오십구 에이는 이렇게 사억 정도 되고요. 그 다음 이십일 층이 사억 사천 그 정도 됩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칠십육 에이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육 에이를 보니까 이 층이 오억 삼천 정도, 그 다음 십일 층 이상이 오억 육천칠백 정도 되네요. 이 정도 순서고요. 그 다음 팔십사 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비를 보니까 여기 일 층이 오억 팔천삼백, 이십일 층이 육억 삼천사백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팔십사 씨, 팔십사 씨를 보니까 아, 일 층, 이 층이 오억 팔천이백, 이십일 층이 육억 이천구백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사, 가장 큰 것이 백사인데요. 일 층이 삼 층부터 됐네요. 삼 층이 여기에 육억 구천오백, 그 다음 십일 층 이상이 칠억 삼천사백 이 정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시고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하시고 신중히 잘 생각하셔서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의정부역 브라운스톤 리버뷰 모집공고 GTX C 삼성역까지 십육 분까지 이렇게 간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어, 거리상으로 아주 가깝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